성경 봉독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오늘은 다니엘의 신앙, 또 세 친구와 다니엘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어떤 믿음은 우리 청소년들이 본받았으면 참 좋겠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갔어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로 포로로 끌려갔어요. 삼 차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갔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도 삼 차 때 끌려갔습니다. 근데 그들은 끌려가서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고, 그리고 그들은 재상이 되고 또 오늘날로 말하면 도지사가 다 되었어요. 그래서 어, 성경에 아주 위대한 인물로 기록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려고 그러는데, 첫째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는 믿음. 세 친구의 신앙은 하나님 한 분만 경외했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도 당당했고, 벨드사살 왕 앞에서도 당당했고, 그리고 나라가 바뀌어도 그는 총리로 계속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다리오 왕 앞에서도 당당했고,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사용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합시다. 내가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도 끝까지 나를 도와주신다. 내가 하나님 어떻게 사랑하면? 끝까지 사랑하면 누구도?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 인간의 도리를 다하면 하나님도 인간 앞에서 하나님의 도리를 다하십니다. 여러분, 내 손이 더 커요? 하나님의 손이 더 커요? 하나님의 손이 더 크죠? 그러니까 내가 내 일 하는 게 좋겠어요? 하나님이 내 일 하시는 게 좋겠어요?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은 누구 일을 하고? 하나님은 내 일을 하고. 누구 이익이에요? 누구 이익이에요? 우리의 힘이 아니라 누구의 힘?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 힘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한다는 것은 오늘 보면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진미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를 결심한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게 살겠노라. 왜? 누구 앞에서? 한번 같이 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가 너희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우리 하나님은 어떠시다고요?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돼요? 거룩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더러운 상태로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선 곳은 어떤 땅이에요? 거룩한 땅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발에서 뭐를 벗어라? 신을 벗어라. 신을 벗으라는 것은 회개하라. 뭐하라? 회개하라. 그리고 신을 벗으라는 것은 한번 같이 합니다. 종의 자세를 가지라. 무슨 자세를 가지라? 종의 자세를 가져라. 또 신을 벗으라고 하는 뜻은 한번 같이 합니다. 결단하라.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제일 중요한 거예요. 회개하라. 너희가 선 땅은 무슨 땅이다? 거룩한 땅이다. 여러분이 선 곳이 거룩한 땅이에요. 우리 주님이 계신 곳이 거룩한 땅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저와 여러분도 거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스스로 더럽게 하지 말라. 우리는 깨끗하게 살아야 돼요. 왜? 우리는 누구를 믿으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우리 깨끗하게 삽시다. 그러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하는 거예요. 거룩은 뭐라고요? 구별해야 돼요. 오늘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말씀한 것처럼 음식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를 환관장에게 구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구별할 것이 몇 개가 있는데 한번 같이 합니다. 날의 성별. 날. 시간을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 시간은 일곱 개 중에 하나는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거예요? 끝까지 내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는 누구 위해 살아야 돼요? 하나님 위해, 위해서 삽시다. 그래도 하나님이 육 일 또 주셨잖아요. 내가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육 일 동안 복을 많이 많이 주실 거예요. 많이 많이 주실 거예요. 프랑스의 공업에 발달해가지고 산업혁명이 일어났어요. 그때 프랑스에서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일주일에 한 번씩 쉬지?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씩 쉬지 말고 십 일에 한 번씩 쉬자. 몇 일에 한 번씩 쉬자?
아니 꼭 일주일에 한 번씩 쉬라는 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에 한 번씩 쉬자? 그러면은 일을 더 많이 하니까 돈도 더 많이 벌고 생산성도 올라가고 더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주일날의 개념이 없애버리고 예배도 안 드려버리고 어느 회사는 십 일에 한 번씩 쉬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돈을 더 많이 벌었을까요? 오히려 반대, 반대 현상이 일어났어요. 십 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니까 사람들이 해롱해롱해지고 잠도 못 자고 힘들어지고 생체 리듬이 깨져가지고 불량률이 많아지고 사고율이 많아져가지고 돈을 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사고로 나가고, 그래서 깨달은 거예요. 아, 인간은 일주일에 한 번은 뭐 해야 되는구나. 칠 일에 한 번은 쉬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우리도 주일날은 그냥 교회도 안 오고 쉬어야 되겠네요. 우리 쉬는 것은, 우리 영이 쉬는 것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쉼을 얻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것이 뭘 얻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쉬는 것은 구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을 위해서 하루 투자하는 거예요. 우리가 육을 위해서 육 일을 살았으면 뭐를 위해서? 영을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그러나 내 영이 잘돼야 범사가 잘되고 범사가 잘돼야 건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제발 일주일에 한 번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또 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몸의 구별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청년들 음식을 구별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제할 줄 알아야 돼요. 특별히 성경에서는 먹을 것과 먹지 못할 것을 정확히 구별하고 있어요. 그래서 굽이 갈라진 것, 새김질하는 것을 먹어라. 그러나 굽이 갈라지지 않는 것, 새김질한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돼지도 먹지요. 돼지는 굽이 갈라졌는데 새김질하지 않으니까 너희에게 부정하다. 먹지요. 굽이 갈라졌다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미끄러져도 다시 일어설, 일어설 수 있는 게 바로 굽이 갈라진 신앙생활이에요. 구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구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김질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을 반복해서 상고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또 다 잊어버리면은 새김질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새김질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새의 종류에서는요, 날개가 있으나 날지 못하면 부정하니 먹지 말아라. 날개가 있는 것은 하늘에 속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날지 않아. 성도가 성도답게 살지 않아. 성도는 하늘에 속했어요.
한번 같이 합니다. 성도는 땅에 살아도 하늘에 속했습니다. 또 한번 같이 해봐요. 배는 바다에 있어도 육지에 속한 것입니다. 자, 배는 어디에 있어도? 바다에 있어도 어디에 속한 거예요? 아, 육지에 사람들을 실어 날르죠. 육지에 배를, 육지에 물건을 실어 날르죠. 그리고 때가 되면 다시 예, 육지로 와서 정박하죠. 바다에 있지만 우리가 육에, 바다에 있지만 땅에 속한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어디에 속했어요? 우리는 어디서 왔어요? 우리는 주일날 어디 와야 돼요? 또 우리가 죽으면 어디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는 구별하고 살아야 돼요. 특별히 먹을 거 먹지 말 걸 구별해야 되는데 우리 기독 청년들은 술, 담배는 철저하게 구별해야 돼요. 갑자기 눈빛이, 알았죠? 술, 술, 담배는 어떻게 하라고요? 요즘 애들은요, 기독교인들도 구별 안 한대. 맥주 좋아하고 뭐 좋아하고 취하기 좋아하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술 취하지 마세요. 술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제발 우리 구별하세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디 하나님 성경 말씀에 술 먹지 말라고 한 말이 있냐고 되게 많이 나와요. 술을 가까이 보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그런, 그런데 또 디모데서에 보면은 포도주를 쓰라 이런 말도 있어요. 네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쓰라. 우리 주님도 포도주 마셨잖아요. 그럼 제가 할 말이 있을까 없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세 가지를 금했어요. 마약, 도박, 그런 거 있죠. 마약하고 도박하고 노름. 세 가지를 권장했어요. 근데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딱 보니까 이 나라가 세 가지로 망해. 마약, 도박, 또 뭐예요? 노름. 도박이 노름인데? 하여튼간에 이 세 가지로 망하니까 <laughs> 세 가지로 망하니까 세 가지를 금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권장한 게 있어요. 새벽 예배. 새벽 예배는 진짜 좋은 거죠. 이 나라 사람들이 새벽에 나와서 조향수 떠놓고 복 달라고 빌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갖다가 바꿔서 어떻게 만든 거예요? 새벽에 하나님께 와서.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새벽 예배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새벽 예배 드리지 말아야지? 그건 아니죠. 우리에게 좋은 전통, 선교사들에게 우리에게 물려준 좋은 전통, 술과 담배와 마약 이런 거 피하게 하고 노름 피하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좋은 것을 갖다가 지켜 행하는 여러분 되십시다. 그래서 철저하게 구별하자. 우리 크리스찬답게 구별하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별하고 삽시다. 우리 구별합시다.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얼마나 배고팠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왕의 음식으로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기로 뜻을 정하여 그리고 채식만 먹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채식만 먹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단백질도 드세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권 구별하고 살아라. 영적인 의미로 세상권 구별해라. 그리고 물고기 종류에서는 지느러미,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것만 먹어라. 그럼 비늘이 있고 지느러미가 있다는 것은 영적인 안테나를 가지고 환난을 헤엄쳐 올라가는 신앙을 말해요. 할렐루야. 우리 남경산 기도원에도 계곡이 있어요. 계곡에는요, 다슬기가 많이 살아요. 누가 많이 산다고요? 다슬기도 많이 살고요, 송사리도 많이 살고요, 메기도 살 거예요. 근데 다슬기가 많이 사는데요, 장마철이 돼가지고 물이 많이 내리면요, 다슬기는 다 떠내려가 버려요. 그런데 송사리는 여전히 남아있어요. 절대 떠내려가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 신앙인들은요, 신앙의, 신앙인들은요, 세상의 바람, 세속의 바람에 떠날려가지 않아요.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구별하는 믿음의 신앙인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의 성별, 또 음식의 성별, 또 장소의 성별, 가야 될 곳, 가지 말아야 될 곳 구별해야 돼요. 아무데나 다 가면 돼요, 안 돼요? 베드로는 하나님을 멀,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가다가 배반했어요. 베드로는 이방인의 뜰에 앉았다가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그렇죠? 베드로는 사람 말에 현혹돼 가지고 우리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장소를 잘 선택해야 돼요. 우리는 장소를 잘 선택합시다. 그리고 한 분 하나님만 경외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예? 금신상 앞에 절했어요? 안 했어요? 절 안 했죠? 삼 장에 보니까 예? 시날 평지에다가 금신상을 세워놓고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을 세워놓고 절해라. 절하지 않으면 너희들을 다 어디에 집어넣는다? 풀무불에다 집어넣는다고 그랬죠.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대로 절하지 않았어요. 왜? 누구를 두려워하니까. 우리 하나님 한 분만 두려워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 다니엘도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조서에 왕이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행하던 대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세 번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우리 하던 것 계속합시다. 우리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고 두려워합시다. 자, 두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분명한 삶의 원칙과 철저한 자기관리.
다니엘과 세 친구의 두 번째 신앙은요, 분명한 삶의 원칙이 있었고 그리고 철저한 자기관리가 있었어요. 뜻을 정했어요. 내가 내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다. 뜻을 정하고 원칙이 있었고, 그리고 철저하게 자기관리. 우리 청년들 자기관리 해야 돼요. 알았죠? 되는 대로 살면 안 돼요. 되는 대로 살면 되는 일이 없어요. 철저하게 우리는 자기관리하면서, 할렐루야. 그래서 다니엘은요, 하루에 세 번씩 뜻을 정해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처럼 여러분도 철저하게, 알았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아이고 오늘은 더우니까 하루 빼먹어야지. 오늘은 더우니까 아이 저녁 예배 빼먹어야지. 오늘은 추우니까 빼먹어야지. 오늘은 시원하니까 빼먹어야지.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빼먹어. 이래서 빼먹고 저래서 빼먹고 그러면 안 되고, 철저하게 원칙, 삶의 원칙을 정하고 그게 투철한 자기관리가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먼저 육적인 자기관리를 했어요. 채식 먹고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게 하고 구별하고 이 철저한 자기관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일정한 시간 관리, 하루에 세 번씩 뜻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러분도 좋은 습관이 좋은 나를 만들어요. 성공한 사람들은요, 습관이 바뀐 거예요. 기도하는 습관, 감사하는 습관, 일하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예? 그런 거 가집시다. 나쁜 습관 좀 버리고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될 거예요. 그 습관은요, 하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행동이 반복될 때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 자기관리 하는 믿음의 성도님 됩시다. 그리고 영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지요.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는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기도하기로 겸비하고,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그 응답을 가지고 출발하지요. 다니엘이 이상을 깨달으려 하여 겸비하고 기도하기 시작할 때에 가브리엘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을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오다가 바사 국왕이 가로막아요. 세상 왕 사탄이 가로막아가지고 못 와. 그러니까 이십일 일 동안 갇혀 있어요. 그때 미가엘 천사를 보내가지고 미가엘 천사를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해가지고 그를 건져냈어요. 그래가지고 부지런히 왔더니 그때까지 다니엘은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가 나온 거예요. 다니엘이 몇 일간 기도했다고요?
이십일 일간. 그러니까 그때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네가 기도하려고 무릎 꿇는 그 순간부터 응답을 가지고 오다가 바사 국왕이 나를 가로막아서 내가 이제 왔노라. 그때가 새 일의 기도, 이십일 일 기도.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습관을 쫓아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힘교회는요, 다니엘 기도를 두 번 연속으로 해요. 그래서 이십일 일이 아니라 사십이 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또한 더 큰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삶의 원칙과 철저한 자기관리, 이게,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중요하죠? 되는 대로 살지 마요. 알았죠? 좋은 습관을 기르세요. 나쁜 습관은 버리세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신 이유가 나쁜 습관 없애려고 고난도 주셔요. 나쁜 습관 끊어버리려고 하나님 고난도 주세요. 그래서 좋은 습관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그래서 기도하는 습관, 예배드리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말씀 보는 습관, 말씀 읽는 습관. 잠자기 전에 기도해요. 기도 안 하고 자요. 우리도 다섯 번씩 기도하잖아요. 일어나서 한 번 기도하고, 아침 먹을 때 기도하고, 점심 먹을 때 기도하고, 저녁 먹을 때 기도하고, 잠자기 전에 기도하고. 몇 번이요? 다섯 번? 이것도 습관이에요. 그렇죠? 밥 먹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밥 먹을 때마다 이런 찬양이 나와요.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 어렸을 때 배운 습관이에요, 이것도. 그죠? 우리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찬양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복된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자녀들 또 안아주는 습관도 좋은 것 같아요. 안아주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할렐루야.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거야. 그죠? 이렇게 안아주면서 학교를 보내면요, 엄마 아빠가 힘들 때 애들이 안아주면서 엄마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그러더라고요. 예? 이것처럼 우리도 정말 좋은 습관, 좋은 것을 여러분 잘 갖추고 생활할 수 있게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요, 어떤 믿음이냐면 기도의 동지를 가진 믿음이 사람들이에요. 기도의 동역자, 진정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게 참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청년들 이렇게 식사를 같이 했는데 우리 청년이 오늘 밥을 사줬어요. 그래서 먹었는데, 예, 청년들이 이렇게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우리 다니엘서 이 장 십칠 절 한번 읽을까요? 다니엘서 이 장 십칠 절. 십칠 절 시작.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친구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나의 기도의 동지입니다. 우리 정말 부부도요, 어떻게 보면은 기도 동지고 동역자예요. 동역자. 최고의 동역자가 어떻게 보면 부부고, 최고의 동역자가 어떻게 보면은 형제고, 어떻게 보면 자매고, 맞습니까? 최고의 기도 동지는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죠. 우리 최고의 기도 동지가 됩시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 잡아주는 사람, 일으켜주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힘들고 어려울 때 일으켜주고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믿음의 동지들이 됩시다. 우리 장로님들도 저와 동지가 되고, 기도의 동지, 기도의 동역자. 우리 권사님들도 기도의 동지, 기도의 동역자. 우리 청년들도 기도의 동지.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와서 상담하고 또 같이 해줄 수 있는, 힘들고 어려울 때 다가가는 친구들. 친구 있으면 좋겠죠. 정말 친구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도 어렸을 때 친구는요, 예? 어렸을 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막 반말하고, 그죠? 근데 이제 목사가 되다 보니까 친구들이 다 존댓말을 쓰는 거예요. 목사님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괜히 멀어지더라고요. 그죠? 근데 저는 친구가 한 분이 계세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은 최고의 친구예요. 언제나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친구. 우리 기도의 동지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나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 줄 수 있는, 정말 기도 많이 하는 동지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도의 동지를 가진 사람 됩시다. 그리고 위기 때마다 함께하는 친구, 또 신앙에 도움이 되는 친구, 신앙에 도움이 도우는 친구 있죠. 어떤 친구는 꼭 교회는 안 오고 꼭 놀러 갈 때만 따라붙는 친구, 그런 친구는 위험한 친구예요. 알았죠? 에? 우리는 신앙에 도움이 되는 친구, 그리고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친구. 신앙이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가 변질되지 않아요? 신앙이. 다니엘의 신앙을 한마디로 말하면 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 자, 다니엘은요 정말 변치 않는 믿음인 것 같아요.
우리 다니엘과 같은 귀한 믿음, 그런 신앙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서 육 장 자, 십육 절. 자, 시작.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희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에 다리오가 다니엘에게 와서, 자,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 철야기도 해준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다리오 임금이 침수도 피하고 오락도 피하고 잠도 자지 않고 누구 걱정하고 있어요? 참 재밌죠. 다니엘 걱정하고 있어요, 다리오가. 그러면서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다니엘에게 쫓아와서 뭐라고? 다니엘아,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더냐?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니엘을 볼 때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할렐루야. 여러분이 누가 여러분을 볼 때에 항상 누구를 섬기는 사람? 그렇게 인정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우리 피할 거 피합시다. 우리 죄는 피합시다. 마귀는 대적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열심히 합시다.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변질되지 맙시다. 부부지간에도요, 변질되지 마세요. 신앙생활 똑바로 하면 안 변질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 마귀가 들어오면은요, 자꾸 변질돼요. 우리 변질되지 맙시다. 그리고 어, 한 번 실수하고 한 번 죄를 짓기 시작하면은요, 돌이킬 수가 없어요. 나중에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끝까지 변질되지 말고 항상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